어? 어, 이거 지조인데 아닌가? 누구지?
누가 코를 골아?
나도 저러고 깨.
저희가 또 요즘에 아시아 투어를 또 돌고 있어가지고 아침에 거의 뭐 겨울잠 자고 있었습니다. 동면. 누 왔어요? 아따매.
아따매.
할머니한테 좋았어요.
어?
똥강아지 왔어?
누구지?
아이고, 똥강아지 왔어?
한참 자다 일어났지.
음.
표정이 그거야.
이게 뭐야? 그래요. 근데
엄마가 그 공부하라고 줬어.
엄마 고, 공부하라 했어?
삼촌이랑 같이 그거. 아웃뚱하게 만들.
생각보다 간도 맞고 맛있어.
근데 원래 솥밥이 건강만 맛.
먹어봐.
근데 원래 솥밥이 건강만 맛. 맛있어.
그래, 적었잖아. 동우 씨가 만든 밥 먹고. 어?
이름이 갸우뚱밥.
그래, 이거 되게 센스 있었어.
그래. 어.
안녕하세요. 저는 캥거루 삼촌우드 오 학년 정세빈입니다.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laughs> 굉장히 슬릭슬릭.
끼가 많네.
어머 어머, 재롱 부리는 것 봐, 삼촌 앞에서.
아니, 학교 갈 시간 아니야?
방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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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빈이 방학이야. 세빈이 방학이야. 방학. 엄마가 지치네 방학. 겨울방학. 겨울방학. 겨울방학.
겨울방학이라고?
야, 이 모든 엄빠에게 가장 무서운 단어.
어.
겨울방학입니다.
아.
두 달 반입니다.
와, 맞아요. 아, 진짜 길어요.
그래.
그 드림이가 방학식 날 그랬어요. 아빠 축하해. 오늘 방학식이야. 울었어요.
자주 놀러 올 거지?
자주 놀러 올 거지롱.
동우 씨 지금 겁먹었어. 완전 공포 영화야 지금.
놀아줘. 놀아줘. 놀아줘.
겨울방학이라. 잠깐만.
이게 공포 영화네.
놀아줘. 윙벌 윙벌 톡톡톡톡톡. 오늘을 즐겨야 돼.
바다 보러 가고
집이 가까워요?
가깝다 못해 걸어서 한 삼 분?
어휴, 옆집이네, 옆집이야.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톡톡톡톡톡.
세빈아, 그래도 약간 그런 건 있어야 돼.
뭐?
방학 동안에 이건 해내야겠다.
아, 나, 나 춤도 추고 싶고.
춤?
응.
댄스 방 저 저기 네? 잘해. 그러니까 그 열정이 있어. 몸은 안 따라주는데 열정이 있어.
어?
<laughs> 그 음악을 틀어줘야지.
Go hit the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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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튕긴다. 어머.
어.
아, 우리 투바투의 우리 또 연준 씨구나.
그 음악을 틀어줘야지.
Go hit the
어.
Go hit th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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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저거를 실제로 봐야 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어.
여기서 못 본 게.
<laughs> 얼마나 귀엽냐, 꼼지락 꼼지락.
다시 한번 이거.
정식으로.
어.
세빈아, 정식으로 해봐. 정식으로. 껌질고 그 음악을 틀어주지. 이 생긴 아싸 아싸.
아, 자꾸 늘어. 점점 느네. 아니, 팝핀은 좀 저리 가라요. 아, 튕기는 게.
세빈이 삼촌이랑 뭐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와, 놀러 왔어.
쫀득 초코 쿠키랑 만들기랑 같이 숙제하려고.
<laughs> 왜 한숨이야?
학원 가기 싫어.
그래?
자, 이제 마라탕을 시킬까요?
네.
배고파요.
시켜줄게. 아니, 같이.
보여드릴게요. 청경채. 쑥, 아, 잠깐만. 어디서, 어, 어머나.
우리가 맨날 하는 말 있잖아요. 저렇게 공부했으면 서울대 갔겠다.
오 분? 아니, 그.
마라탕이 도착했습니다.
마라탕은 내꺼, 내꺼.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
고맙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먹는 거야?
네.
자, 먹는 거야.
뭐야, 씨. 와, 뜨겁다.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마라탕이 땡기네.
아, 아 지금 어, 갑자기 배고파.
마라탕이 땡겨가지고.
삼촌이 허락해준 첫 마라탕. 맛있겠다.
식감이 독특해.
음,
떡인데 그냥?
맛있다.
세빈이는 그러면 어떤 어떤 스타일이 좋아? 남자?
배려심 많고 착한 남자.
그럼 삼촌이잖아.
응? 나는 좋아하는 남자 따로 있어.
좋아하는 애가 따로 넌 까였어.
너 그거 왜 좋아?
음, 잘생긴 애를 좋아.
잘생긴 게 배려가 있는 거예요.
아, 내 눈을 배려시켜준 거지.
네. 그렇죠.
잘생긴 애 좋아한다고?
네가 말하고 네가 빵빵 터졌어 왜?
근데 이름이 음. 정예온.
세빈 너 저 전국적으로 너 좋아한다고 지금 프로포즈 한 거야. 걔 이름 됐잖아.
어.
어머. 얘 표정 봤어?
망했다.
망했다.
한번 데리고 와 하면. 삼촌이 마라탕 사준다 이거.
우리 동우 씨는 좀 조카 사이를 볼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 근데 말투가 약간 무서운데?
저는 사계절을 볼 거예요.
어.
<laughs> 사계절을 일 박 이 일씩 한 번씩 다 볼 거예요.
아.
좀 긴 시간 동안 봐야 그 실, 실제 모습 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멀쩡하다 겨울에 도는 애들도 있어.
어, 있어요, 진짜로.
있어.
예, 갑자기 계절.
날씨 추우면 도는 애들 있어.
네, 맞아. 마, 마, 어, 진짜.
진짜, 진짜, 진짜 그런다고?
또 척척하고 하니까 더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 등 돌려.
어?
저리로 가라고, 저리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우, 아우.
뭘 하려고?
아이고, 또 세빈이가 무슨 또 쫀득 쿠키인가 뭔가를 또 뭐 만들고 싶다 해가지고. 세빈이 삼촌이랑 뭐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와, 놀러 왔어.
쫀득 초코 쿠키랑 만들기랑 같이 숙제하려고. 쫀득 쿠키. 쫀득 쿠키.
쫀득 쿠키가 뭐야?
뭐야 그게?
처음 봤어.
아, 만들어 먹는 거예요?
만들어 먹는 거더라고. 저도 처음 네.
젤리 같은 건가?
친구들 사이에서 또 어떻게 보면 유행하기도 하니까 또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쇼츠를 점령했네.
아, 본 적 있어, 본 적 있어. 이거 본 적 있어.
봐보자.
진짜 착한 삼촌이다.
아니 또 뭔 뭔 또 밥에다 삼겹살 넣은 뭐 이탄 하려 그래?
얘가 만들고 싶대잖아.
그렇죠. 삼겹살 솥밥 생각납니다.
아유, 동우 씨 요리 뭐.
네, 저것도 충격적이었고, 요것도 충격적이었고.
예, 요리 정말 가관이죠.
네. 이것도 충격적이었고.
야.
다시마 대신에 조미김으로.
예.
오케이.
아, 그래도 이건 옆에 세빈이가 있으니까.
아, 그쵸, 그쵸.
네.
어, 진짜 초간단이네.
간단하긴 해요.
어, 쉽게 만들 수 있는.
아, 버터와 마시멜로.
마시멜로. 오, 일단
아, 자기가 넣고 싶은 걸 이제 넣는 거야, 그 안에.
게.
오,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긴 하겠다.
어,
어, 치즈 냄새나.
어, 비슷한. 이, 사, 팔. 네 배니까 사분의 일. 막 해봐.
어씨, 맛있겠다. 아니? 이거 좀만 더 녹여야 돼요.
더 녹이라고?
응.
세인아, 이거 다 만든 거 같이 먹어.
얘가 내 입으로 들어왔어. 응?
좀 뭔가 이상한데?
어, 근데 연기 많이 나는데?
탔네, 탔어. 타네, 지금.
아, 보통 저럴 때 잠깐 끌 텐데.
아, 되고 있는 줄 알았어요.
달고나가 됐네. 우린 달고나 만들려는 의도가 아니었는데.
어?
괜찮아요. 될 것 같아요. 맛있나.
저 정도면 스프링클러 돌아갈 것 같은데. 저 정도 연기면 지금 연기 많이 나는데? 어.
이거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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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큰, 큰 그릇이 필요하네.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할머니!
어?
큰 냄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아우, 냄새. 아주 세빈이가 다 한다, 다 해. 됐어, 동호 여기다 했다.
응!
아이고, 뭐야.
할머니 그냥 부으셨어.
탔다, 탔다.
초콜릿 아니에요?
밑에 탔다.
어이구야.
뭐죠?
어, 약간 뭐야?
뭐죠?
먹, 저거 먹으면 안 돼. 저건 일 급 발암물질 된 거야, 지금.
네, 다이옥신과 다름없습니다.
예.
아이고, 미쳐버리겠네, 정말. 아이고, 미쳐버리겠네, 정말. 아이고, 그게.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나 그냥 마라탕 먹는 게 다시 나을 것 같아.
아이고.
동우가 뭐가 요리만 하려고 그러면 난 너무 답답해.
아, 이거, 아, 됐다, 됐다.
아니, 그 도로 부어, 그럼. 어머, 안 떨어지냐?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
이 뭐, 이, 왜 이딴 걸 한다고. 야, 아유, 씨. 여기, 여기 나올라 그러네, 진짜, 씨.
그러니까 엄마 이 일거리만 계속 만들어.
이거 지금 다시 뭐, 어떻게 못하나? 와, 이거
이거, 닦아야죠.
이거를 어떻게 닦아갖고 와?
네.
아, 아이고.
자, 다시 한번 해볼까?
에휴.
자, 이거 이거 불, 불, 불 조절이 생명이래.
그래, 이거는 무조건 약불로 해야 돼.
오, 아까도 냄새 달라. 오, 냄새 진짜 달라요.
어, 좋다.
아, 훨씬 낫다, 색깔.
아, 지금 초반에 좋습니다.
된다, 된다, 된다.
음. 이게 좀 오래 걸린대.
네.
제발 성공하길.
쾌조의 스타트. 어, 너무 어.
아, 너무 좋은데?
저거지. 저기다 이제 분유 넣고.
어, 맞지, 맞지. 탈지분유.
것 같아요.
그지? 탈지분유 오십 그램이라는데 잠깐만, 탈지분유 오십 그램? 탈지분유 오십 그램이면
정량대로 합시다. 또 붓지 말고 눈대중으로. 야, 티스푼 짱마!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만!
아하.
제발 그만!
아니, 저 정도면 그 시멘트 붓듯이 하는 거 아니에요? 와.
근데 이게 너무 적, 적게 넣은 것 같아요, 제가.
종이컵에 사분의 일이에요.
사분의 일이요?
예.
근데 중요한 건 계량기가 있어도 문제였네요.
왜요?
저는 적게 넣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어, 계란컵이 있으면 보이지.
수치로 하면 되잖아요.
예.
숫자 보면서.
그게 계량컵이잖아.
맞네. 맞네. 아, 문제였네. 그래도 문제였네.
어머.
아, 이 정도, 이 정도면 되겠지?
그, 그 정도. 아, 근데 왜 눈대중으로 못 써?
원래 음식은 감이야, 감.
눈대중이자.
감, 감.
아니, 감, 그게 어딨어요.
막, 막, 막 비벼, 막. 계속 막 이거 다 붙을 때까지 저으래.
붙을 때까지요?
응.
<laughs>
넣어. 이제 세빈이가 넣고 싶은 거 다 넣은 거거든요.
그렇지.
예. 재료는 자기 마음대로래요.
또 그렇게 해가지고 뭐 하는 거야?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모양을 만드는 거래.
응.
틀에 넣어서 굳히는 거죠.
음.
그 종이 호일?
유산지.
어, 예, 예.
유산지 위에다 올려가지고.
이번에 성공하자.
성공하길 바랄게요.
응.
우리 여기까지 왔잖아.
오케이.
아이고, 완전 개밥을 만들어놨네 그냥. <laughs> 그렇게 물렁한데 뭐 어떻게 그게 굳어?
그럼 뭐가 부족한 거야?
아이고.
어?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아, 그럼 얘가 좀 더 들어가야 되나?
뭐야, 그게 뭔데?
탈지 혼합 분유.
그러면 그걸 넣고 냄비에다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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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좀, 한 좀, 좀만 부어줘봐.
거기에 부으라고?
안 되지. 아니지.
네, 너, 와, 너무 많이 부었는데?
네, 너, 와, 너무 많이 부었는데?
저렇게 만든다고?
이유가 있었어요. 저기서 안 떨어지더라고요, 얘가.
아.
문제 좀.
이거, 이거 아닌가?
아우, 나 미치겠다. 야, 해서 너 다 먹어라.
오, 좀 뭉쳐져요.
그거, 그거 넣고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
왜요?
아!
동우 씨.
수학 문제를 줘.
차라리.
아, 뭔가 너무 답답했어요. 대충 눈대중이야 하면서 해다가 결국 망. 제가 좀 더 나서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다크호스.
나 나 나 나 나 나.
어머니, 프라이팬이 필요 없다. 있다, 있다, 있다.
이거, 아니, 이거 있어요. 원래 이게 세트예요.
자.
달고나가 더 어렵지 않아요?
아, 옛날에 집에서 국자에다가 저 태워가지고 엄청 혼나는데 실제로.
엄청 많이 맞았지? 난 냄비에다가 했어. 많이.
아우, 어떻게 그런 생각하셨어요?
많이 맞았어요.
진짜 이해 못하겠어.
제가 그럼 이렇게 할래요. 사, 삼촌?
왜?
사, 사, 삼촌?
왜?
아니, 아니야. 그, 그걸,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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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그걸 뭔데?
삼촌, 그냥 그걸 뜯어서 그냥 스푼 뜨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힘들게 왜 그렇게 하고 있어?
뭐라고?
이거 그러니까 뜯어서 그냥 이렇게 퍼.
아니면 그냥 국자에다 바로 부어.
아, 이게 더 가능, 계량이
계량한다는 거예요 또. 계량을 해야 될 때는 안 하고 안 할 때는 하고 왜 그런 거야 도대체.
네. 제가 해봐도 될까요?
어, 이거를? 이거를?
좀 줄여.
아니, 할머니 삼촌이 들어주세요.
요것만 성공해도 그래도 좋은 기억으로.
그래.
응.
좋아, 이것만 잘하면 됩니다.
뭐라고?
그거 보세요.
응? 어, 아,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아.
아, 괜찮아요. 이거 원래 이만큼 부어야 돼요.
아, 그래? 그치, 불 붙지?
좋아.
어, 근데 괜찮네.
오, 색깔 좋다.
오, 오, 좋았다.
웬일?
세빈이가 하니까.
오!
오. 오, 일단 빵 나왔어.
어.
완전 싹싹 긁어서 싹싹 긁어서 멋쟁이를 만들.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왜?
멋쟁이를 만들. 아니 아니 아니.
왜?
식은 다음에 해야지.
조금 식은 다음에.
아니지. 이걸 원형으로 만든 다음에.
야, 누르지 마!
어느 정도 식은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느 정도 식은 다음에 해야 된다.
놔봐, 그거 놓고.
아, 왜 제 말 안 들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 식기 전에 꽃에. <laughs> 그게 아니라 이걸 식기 전에 꽃에.
에이. 빠스네, 빠스.
빠스, 빠스, 빠스.
흑백 요리사네.
몇 번 실패를 합니까? <laughs> 에디슨이에요.
아,
너무 일부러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다시 못 오게 하려고.
고단수일 수 있겠다.
절대 아니에요.
굳혀놨던 쫀득쿠키.
아 맞다 맞다. 쫀득쿠키 까먹고 있었다.
어 뭐야?
쫀득쿠키 나온 있어?
실패 아니었어?
반전, 반전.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죠?
맞아요, 반전.
느낌 있는데?
그래, 세빈이가 진짜 만족할 만한 표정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왜 눈치가 뭐 아, 아닌데? 뭐가 어.
안 뜯어지나 보다.
어떻게 됐어? 나 봐도 돼?
와, 이거.
하나, 둘, 셋, 짠, 오, 짠, 오, 짠, 오.
아, 종이가 붙었네.
이라, 이씨.
아유.
<laughs> 안 떨어지네.
이게 뭐야?
아, 저게 뭐냐고.
아, 수학 문제 풀고 싶어.
진짜.
본드를 붙여놨어.
세빈이 전에 상처 많이 받았겠다.
나 같으면 울었어.
어떡해, 세빈. 어,
운다, 운다, 운다.
그 화나지.
세빈아, 삼촌 집으로 와라.
세빈아,
쫀득쿠키. 이거 원래는 이거 먹고 싶었는데 이거 이, 이런 사람 이렇게 형태를 보니까 입맛이 좀 밥이 그리웠어요.
야, 얼마나 맛없게 생겼으면.
어머니.
저 오죽하면 초등학교 사 학년 한다는 얘기가 밥이 그립다는 얘기가 나와.
왜?
저기를 가보세요.
어? 왜? 왜 이렇게 실실거리고 있어? 뭘 절 뜯고 있었지?
아우.
야, 무슨 고무냐?
아우.
야, 무슨 고무냐? 너, 너 앞으로 뭐 만든다고 얘기만 해봐, 그냥.
진짜.
네.
어, 은근 맛.
맛있어? 쓰지? 뭐 어떻게 된 거야?
진짜 한 입마다 모르는 맛이야. 계속 가엽기하게 만드는 맛이야.
어지럽다. 맛이 어지럽더라고요, 이게.
웃기고 행복하고 즐겁고 신나고 여러 좋은 감정들 다 모였어요. 삼촌 오늘 하루 동안 나랑 재밌게 놀아줘서 고마워.
착하다.
착하다.
둘 다 착해, 둘 다.
예.